타자는 뭐라고 외치고 있어? 아, 지. 당신이 절정. <laughs> 복도에 젖은 무언가가 떨어져 있다. 손수건. <laughs> 엄마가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?
구독 부탁드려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옹이에요. 이번에는 그냥 우스개 느낌으로 하는 스케치 심리 테스트인데, 그럼 어디 한번 모금함에 모인 돈은 총액이 얼마인가? 한 100만 원? 100만 원. 이 금액은 당신이 결혼 상태에 <laughs> 원하는 연봉. <laughs> 100만 원. 만 원이요? <laughs> 타자는 뭐라고 외치고 있어? 아, 아지 당연히. 아, 지. 나 이거밖에 모르는데 타잔? 타잔이 살려달라고 하고 있죠. 살려달라고 했다고? 위기 탈출 넘버원 같잖아. 사망. 당신이 절정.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이게 뭐야.
어? 어?
이 계단의 어딘가에 사람을 그려줘. 만세하고 있는 걸로. Hooray. 그리고 여기에는 앉아있는 걸로 할래. 얘는 좀 이렇게 있어. 고민이 있어. 바닥에 <laughs> 누워 있어야 된다고? 여기서? 가장 위, 주변 시선에 우와, 난 주변 시선에 약한데? 가운데는 고독감. 헉, 이것도 맞는 것 같아. 가장 밑은 밀당에 약해. <laughs> 당신 밀당에 약하십니까? 칼을 그려봐. 일반적인 거. 원래 전사나 그런 히어로들은 평범한 검을 들고 다녀야 돼요. 이제 나중에 빛을 발하지. 칼이 참 볼품. 결과는 피나 공포를 표현하는 것은 그린 사람의 정신은, 오, 난 아니네. 인증하죠. 저는 사이코패스가 아닙니다. 좋아하는 길이로 마우스의 코드를 그려봐. 나 좀 거슬리게 이렇게 길어야 좋더라. 이렇게. <laughs> 잘 긴 게 나아. 좀 짧으면 화나. 블루투스 마우스. <laughs> 오, 현대를 사는 사람이네. 긴 사람. 오, 효율 중시. 맞지? 그리고 짧은 사람은 집착이 심하고 꼼꼼하다. 얀데레군요. 금붕어가 응가 중. 응가의 길이. <laughs> 금붕어들 똥 이렇게 싸지 않나요? 이렇게? 이 소심하다 나오려나? 응가가 길면 길수록 강한 자에게 약한 타입. <laughs> 난 아니잖아. 난 약한 자한테 약해. 봐봐. 얼마나 착해요. 하, 너무 착해 나는. 뭐랭 착하긴. 착하잖아요 저. 낚시하는데 물고기가 아닌 게 낚였다. 그건 뭐였다? 신발. 난 신발. 가죽, 가죽.
재능이었구나. 다른 생에 사람 움직이는 재능이고, 이건 나가 아니고 쓰레기. 나 쓰레기지? 기획이나 개발하는 재능이 있구나. 내가 이런 게 있다고? 근데 왜 유튜브 성공 안 해? 토닥. <laughs> 뭘 토닥이야. 나 이거 있는데 왜 성공을 못하냐고. 아, 화나네. 나 감싸주지 마. 슬프니까. 하지만 위로하는 건 좋아. 모닥불. 모닥불은 좀 리얼리티하게 그려볼까? 이거는 커야지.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이거 요게 아니냐? 랄랄랄랄랄랄. 얼굴도 달려있어, 이렇게. 저건 더 이상 모닥불이 아니야. 아니야, 이렇게 이 정도는 있어야지. 여기다가 이것도 구워 먹고 마시멜로 이렇게 해야 한 1분 만에 구워져 버린다고. 봐볼까? 공포심을 느낄 정도로 격한 불꽃을 그린 사람은 인간... <gasps> 어떡해, 소름 끼쳐. 여러분들도 안 그런가요? 저도 그래요. 인간관계 솔직히 좀 피곤하다고 생각해. 슬프다. 복도에 젖은 무언가가 떨어져 있다. 그건 뭐였어? 손수건. 나 너무 심플하게 하고 있나 지금? 젖었대. 이건 못 참지. <laughs> 뭘 자꾸 젖었. 변태세요? <laughs> 젖은 손수건. 아, 애옹님 절망했을 때 그래요? 이러긴 하지. <laughs> 좀 이러긴 해. 처박혀가지고. 좀 젖은 손수건 같긴 하다. 햇볕을 좋아하는 만큼 그려봐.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. 그러면은 빛이 많을수록 남한테 잘 속는 타입입니다. 하하. 나는 따뜻한 사람이야 그냥. 이 상자에 뭐라고 써져 있어? 행복하세요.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트라우마인 물건이에요. Have a nice day가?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알겠습니다. 제가 많이 잘못했어요. 항상 복 많이 받으라고 했는데 잘못했습니다. 여러분의 트라우마를 건드렸네요. 사과하겠습니다. 사자 그림을 그려봐. 사자, 사자, <laughs> 사자, 사자. 이빨 있음. 리드에서 반응을 보고 싶어. 헉, 이게 뭐야?
<laughs> 나 이빨 없게 그렸는데? 생물도감을 펼쳤어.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어?
오.
여기에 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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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울면 안 돼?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한텐 선물을 안 주신대. 여기는 토끼. <laughs> 이게 토끼야? <laughs> 나는 과거에 곰 토끼였다고요? 어쩐지 귀엽더라. 하! 함정에 빠지고 말았다. 그런 당신을 보고 있는 건 누구? 이름을 적어보세요. 엄마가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게 뭐야? 나도 항상 엄마한테 져요. 무슨 소리야. 엄마한테 미안하다. Sorry, mom. 수상한 잡지가 있네. 표지 모델을 그려봐. 여기 또 마릴린 먼로처럼. Like Marilyn Monroe. <laughs> 이 사람을 별 모양으로 장식해줘. 따다다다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. 핀도 하나 만들어주고 손바닥에도 별 하나 있어야지. 이런 건 손발바닥에 별이 있어야 돼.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도 있어야 되고 중요 부위. <laughs> 중요 부위도 있어야 되고 여기 배꼽도 하나. 가릴 건 가려야지. 아하. <laughs> 나쁜 Aeong. 왜? 맞잖아. 별을 3개. <laughs> 남장을 얼마나 하고 싶었던 거냐고. <laughs> 온천을 파주자. 어디까지 파면 온천물이 나올까? 이렇게 해야 온천물이 나오지 않을까? 콸콸콸. 얕게 판 사람일수록 인내가 짧고 잘 분노하는 사람입니다. 역시 난 성격이 좋아. 그쵸? 그리고 연고를 개발했는데 어느 부분에 바르느냐? 연고? 팔, 팔. 여기, 여기. 그곳은 당신 <laughs> 예? <laughs> 머리죠. <laughs> 머리 좀 씻으세요. 맨날 머리도 안 감고. 왜 머리를 안 감고 다녀요? 평화라는 말을 듣고 떠오르는 사람의 이름은? 나. Peace is me. <laughs> 속보라는 이름의 신문. Aeong.
최초로 이미 500만 구독자 있나? 그러면은 1500만. <laughs> 아니, 나는 정말 기분 좋게 적었는데. 진짜 재밌었고요. 생각보다 어이없는 내용들이 많았어요. Aeong이었어요. 재미가 있었다. 안녕. 뼈뼈. 심리테스트 결과 Aeong은 미쳤다. What? 나 안 미쳤어. 아, 여러분 어떻게 나왔어요? 전 여러분의 결과가 더 궁금해요.